사랑하는 유년부 친구들, 반가워요. 한 주간도 하나님 은혜 안에 건강하게 잘 지냈나요? 오늘은 7월 첫 번째 주일이에요. 날씨가 많이 무더워졌죠? 우리 오늘도 더위는 날려버리고 하나님께 찬양과 경배를 기쁨으로 올려드려요.
God is great, 위대하신 분. God is great and great. God is great, 위대하신 분. God is great and great. 하나님은 나와 이 세상을 만드셨어요. 아무나 만들 수 없죠. 능력 있고 강한 창조주, 오직 우리 주님만이 가능해요. 크고 크신 주님을 찬양. God is great, 위대하신 분. God is great and great. God is great, 위대하신 분. God is great and great. God is great, 위대하신 분. God is great and great. God is great, 위대하신 분. God is great and great. 하나님은 나와 이 세상을 만드셨어요. 아무나 만들 수 없죠. 능력 있고 강한 창조주, 오직 우리 주님만이 가능해요. 크고 크신 주님을 찬양. God is great, 위대하신 분. God is great and great. God is great, 위대하신 분. God is great and great.
순종하며 살래요. 주님 약속 지키시리. 순종하며 살래요. 주님 은혜 베푸시리. 온 맘으로 순종하리. 기쁨으로 나갑니다. 온 맘으로 순종하리. 기쁨으로 나갑니다. 순종하며 살래요. 주님 약속 지키시리. 순종하며 살래요. 주님 은혜 베푸시리. 온 맘으로 순종하리. 기쁨으로 나갑니다. 온 맘으로 순종하리. 기쁨으로 나갑니다. 당당하게 말씀 전하지요. 우리들은 하나님 자녀. 당당하게 감사 기도해요. 찬양 드려요. 하나님 우리와 언제나 어디서나 함께 하시니 당당하게 세상 앞에 나와 하나님의 사랑 전해요. 하나님이 주신 믿음으로 당당한 우리. 당당하게 말씀 전하지요. 우리들은 하나님 자녀. 당당하게 감사 기도해요. 찬양 드려요. 하나님 우리와 언제나 어디서나 함께 하시니 당당하게 세상 앞에 나와 하나님의 사랑 전해요. 하나님이 주신 믿음으로 당당한 우리.
하나님은 영이시니 예배하는 자가 영과 진리로 예배할지니라. 요한복음 4장 24절 말씀. 아멘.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거룩하신 하나님, 한 주간도 하나님 은혜 안에 저희를 품어주시고 지키고 보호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를 하나님 자녀 삼아주시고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주셔서 우리의 죄를 사해 주시고 우리를 의롭다 하신 주님, 오늘도 우리를 예배자로 부르시고 말씀을 주시니 감사합니다. 예배 가운데 오직 한 분 하나님만 높이기를 원합니다. 하나님께만 집중하기를 원합니다. 말씀을 들을 때 그 말씀이 하나님의 음성으로 들려지게 하시고 우리가 그 말씀을 믿고 순종하는 믿음까지 나아갈 수 있도록 성령 하나님 함께 해주세요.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27과 달달 말씀. 사무엘상 7장 12절 말씀. 사무엘이 돌을 취하여 미스바와 센 사이에 세워 이르되 여호와께서 여기까지 우리를 도우셨다 하고 그 이름을 에벤에셀이라 하니라. 사무엘상 7장 12절 말씀. 아멘. 하나님께서 도우셨어요 라는 설교 제목으로 말씀 속으로 들어가 볼까요?
우리는 지난주에 사사들의 이야기를 들었어요. 사사가 있던 당시 이스라엘 백성은 끊임없이 하나님 앞에 죄를 짓고 다시 용서 구하기를 반복하는 모습을 보였지요. 마치 다람쥐가 쳇바퀴 돌듯 죄를 짓고 회개하는 악순환을 끊임없이 반복했어요. 이처럼 이스라엘 백성이 계속해서 죄를 저질렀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을 끝까지 포기하지 않으셨어요. 이스라엘 백성과 늘 함께 하시면서 그들이 하나님께로 돌아오도록 사사를 세워 인도하셨지요. 시간이 흘러 이스라엘이 처한 상황은 많이 달라졌어요. 블레셋이 이스라엘 땅에 들어와 점점 세력을 확장하기 시작했어요. 이스라엘 백성에게 점점 위협적인 존재가 되었지요. 이렇게 혼란한 시기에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을 위해 다시 한번 사사를 세우셨어요. 과연 그 사람은 누구일까요? 하나님께서 세우신 마지막 사사는 바로 사무엘이에요. 사무엘이 살던 때에는 하나님의 말씀이 잘 들리지 않고 하나님께서 보여주시는 기적도 일어나지 않았어요. 제사장들은 제사를 가볍게 여겼고 이스라엘 백성의 마음은 하나님과 멀어져 있었어요. 바로 이러한 시기에 사무엘이 사사가 된 거예요. 어린 시절부터 성전에서 하나님께 온전히 예배드리며 살았던 사무엘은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위해 남겨두신 선지자였어요. 사무엘은 이스라엘 백성이 다시 하나님께로 돌아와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의 말씀을 전했어요. 먼저 사무엘은 이스라엘 백성이 하나님만 섬기도록 이끌었어요. 사무엘은 이스라엘 백성에게 말했어요. 너희가 정말 하나님께 돌아오고 싶다면 우상들을 다 버리고 너희 마음을 하나님께로 향하고 그분만 섬겨라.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이 오직 하나님만 섬기기를 원하셨어요. 그리고 아무 힘도 능력도 없는 우상들을 완전히 치워버리기를 원하셨지요. 이스라엘 백성이 그렇게 한다면 하나님께서는 이들이 두려워하는 블레셋으로부터 꼭 지키고 보호해 주겠다고 약속하셨어요. 사무엘이 이런 하나님의 뜻을 전하자 이스라엘 백성은 비로소 모든 우상을 버리고 다시 여호와 하나님만 섬기기 시작했어요. 둘째, 사무엘은 이스라엘 백성에게 온전한 예배와 기도를 가르쳤어요. 어느 날 사무엘은 외쳤어요. 모두 모여라. 내가 너희를 위해 하나님께 기도할 것이다. 이스라엘 백성은 미스바로 모두 모였어요. 그리고 물을 길어와 하나님 앞에 부었는데 이는 물이 바닥에 쏟아지듯 하나님께 자신의 온 마음을 쏟아붓겠다는 표현이었어요. 이어서 이스라엘 백성은 하루 종일 아무것도 먹지 않고 하나님께 간절히 회개하며 기도했어요. 이렇게 그들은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기도를 드렸답니다. 바로 그때 블레셋 백성이 쳐들어왔어요. 이스라엘 백성은 무서웠어요. 왜냐하면 예전에 블레셋과의 전쟁에서 크게 졌던 기억이 남아 있었거든요. 하지만 이들은 이제 하나님을 멀리했던 예전의 이스라엘이 아니에요. 이스라엘 백성은 두려운 상황에서 가장 먼저 하나님을 의지했어요. 그래서 사무엘에게 부탁했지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건져내 주시도록 쉬지 말고 기도해 주세요. 사무엘은 양 한 마리로 하나님께 온전한 번제를 드리며 이스라엘을 위해 기도했어요. 그랬더니 놀라운 일이 일어났어요. 하나님께서 엄청난 천둥을 일으키셔서 블레셋 백성을 당황하게 만드신 거예요. 갑작스러운 천둥에 블레셋 백성은 몹시 놀라며 어찌할 바를 몰라 도망가기 시작했어요. 이스라엘 백성이 하나님만 의지하며 기도했더니 하나님께서 직접 응답하신 거예요. 사무엘은 하나님께서 블레셋으로부터 이스라엘을 보호해 주신 것을 기념하여 미스바와 센 사이에 돌 하나를 세웠어요. 그리고 그 이름을 에베네셀이라고 붙였지요. 에베네셀은 하나님께서 여기까지 우리를 도우셨어요 라는 뜻이랍니다. 이스라엘 백성은 도움의 돌을 바라보며 지금 서 있는 이곳에 이르기까지 자신들을 도우신 하나님을 기억하고 마음에 새겼어요. 이날 이후로 사무엘이 사는 동안 하나님께서는 블레셋이 이스라엘 백성을 괴롭히지 못하도록 지켜주셨어요. 또한 블레셋에게 빼앗겼던 땅도 되찾아 주시고 이웃나라와도 평화롭게 지내게 해주셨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을 사랑하셔서 그들이 죄를 계속 지어도 포기하지 않으셨어요. 하나님께서 회개하고 다시 돌아오도록 사사를 세우셔서 말씀을 전하셨어요. 사무엘을 이스라엘의 사사로 세우신 것도 하나님의 도우심이었어요. 사무엘이 있었기에 이스라엘 백성은 하나님만 섬길 수 있었고 하나님께 온전히 예배와 기도를 드릴 수 있게 되었어요. 이스라엘 백성을 도우신 하나님께서는 오늘날 우리도 도우세요. 우리를 사랑하셔서 늘 함께 하시며 끝까지 도우시지요. 그렇다면 하나님 앞에서 우리는 어떻게 살아야 할까요?
첫째, 우리는 어떠한 상황에 처할지라도 하나님만 섬겨야 해요. 오직 하나님 섬기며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야 해요. 블레셋이 쳐들어온 것처럼 우리는 때때로 두렵고 어려운 상황에 처할 때가 있어요. 그럴 때마다 가장 먼저 하나님을 기억하고 의지해요. 둘째, 우리의 삶 속에서 하나님께 예배하고 기도해야 해요. 일주일에 한 번 교회에서만 하나님께 예배드리는 것이 아니에요. 삶 속에서도 하나님만 섬기고 예배하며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일이 무엇인지 깨닫고 실천해야 해요. 또한 우리가 잘못했을 때는 반드시 하나님께 회개해야 해요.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용서해 주시고 우리가 다시 하나님께 돌아올 수 있도록 인도해 주세요. 여러분, 우리 곁에는 우리를 도우시는 하나님께서 항상 함께 계세요. 에벤에셀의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는 우리 유년부 친구들이 되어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 앞에 나와 그들의 죄를 회개하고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는 그들을 용서하시고 전쟁에서 승리하게 하셨습니다. 하나님, 우리는 늘 우리의 현실의 삶 가운데 영적 전쟁을 치릅니다. 우리의 죄를 하나님 앞에 회개합니다. 우리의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가 하나님을 믿는 그 믿음이 여기까지 인도하신 에벤에셀의 하나님의 승리를 맛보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우리가 너무나 연약하고 부족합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아니면 살아갈 수가 없습니다. 에벤에셀의 하나님, 승리의 하나님을 경험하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성령 하나님, 함께해 주세요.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봉헌 드리겠습니다.
내게 있는 모든 것을 아낌없이 드리네.
사랑하고 의지하며 주만 따라 살리라. 주께 드리네, 주께 드리네. 사랑하는 구주 앞에 모두 드리네. 아멘.
봉헌기도 드리겠습니다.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우리가 하나님께 정성껏 드린 예물을 기쁘게 받아주세요. 우리가 드린 예물을 하나님 나라를 위해 귀하게 사용해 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예수님께서 알려주신 주기도를 올려드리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사랑하는 유년부 친구들, 오늘도 동영상으로 예배를 잘 드렸나요? 여기까지 인도하신 에벤에셀의 하나님, 승리의 하나님을 배웠어요. 하나님은 늘 우리 편이에요. 유년부 친구들, 한 주간도 잘 보내고 다음 주에 건강한 모습으로 다시 만나요.